자, 오늘은 그 일명 저희가 노가다라고 하는 직업군의 그 업무 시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어, 콘크리트 타설 같은 뭐 그 유로폼 목수라든지 철근, 예를 들면 그런 계통들은 아직도 이제 아침 일찍 시작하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한 일곱 시에 시작하면 한 네 시쯤 끝납니다. 그리고 보통은 이제 대부분 저희 같은 판넬, 판넬이라든지 용접 요런 계통, 대부분의 계통에서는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서 저녁 다섯 시에 끝나는 게 거의 원칙입니다. 원칙이지만 보통 뭐 한 네 시 반 정도 되면 청소하고 뭐 예를 들어서 후를 털고 이제 또 끝나는데, 여기서 맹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일을 하다 보면 솔직한 말로 가장 악조건 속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. 아침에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가장 뜨겁고 안 좋은 악조건 속에서 일을 합니다. 그래서 간혹은 뭐 일하는 분들 팀들이 다닐 때 뭐 저녁에 그 오전에 좀 낮잠 좀 자고 저녁에 일하는 팀들도 있습니다. 이 노가다판은 딱히 정해진 룰은 없습니다. 그 오야지, 그러니까 현장을 그 현장에서 그 작업을 하는 대빵이 어떻게 유도를 하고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서 작업 여건이라든지 시간은 약간씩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사실은 저녁 다섯 시에 끝나고 다섯 시부터 한 오후 한 네 시부터 한 여덟 시 사이가 참 일하기가 좋은 시간대입니다. 그리고 낮에는 또 이거저거 정신없고 일하는 사람들 같이 봐줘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 또 곰곰이 혼자 남아서 생각해야 될 부분들, 다음날 그 작업자들의 작업을 시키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작업이라는 거는. 그래서 진짜 오야지들은 조금 더 늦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어, 내가 다 붙어서 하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다른 사람들 작업 지시를 하고 작업을 시키려면 거기에 맞는 준비가 되어 있고 거기에 맞는 작업 방식이 어, 정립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할 시간도 좀 필요하고, 어, 또 낮에는 또 물건도 발주해야 되고요. 요즘은 어려운 게 예전에는 저녁 때 일 끝나고 이렇게 전화 발주하고 하면 가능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업무 시간 내에 전화를 하지 않으면 뭐 물건 하나도 시키기가 어려운 시대가 됐어요. 그리고 오늘 방송을 보다 보니 강원도 쪽인 것 같은데, 어, 어, 사금융, 사금융이죠. 오십만 원 빌려서, 어, 칠억을 갚았다는데, 이게 참, 이게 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또 이제 우리 사회가 비슷한 맥락에서 보면 그러, 그렇게 사회에 악영향을 준 사람들이 사실은 제대로 처벌받지 않고, 어, 권력자들과 혹은 뭐 판사들과 이런 사람들과 편하게 유착고리를 만들어서 살아왔던 우리의 지난 모습들이 결국은 이런 사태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땀 흘리면서 정직하게 돈을 번다는 게 참으로 제가 볼 땐 가치가 있어 보이는데 많은 분들은 되게 업신여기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봤자 용접사고 그래봤자 노가다꾼이고, 참 우리 사회가 언제까지 이렇, 이런 룰 시스템을 갖고 가야 되는지 조금은 답답합니다. 어, 뉴스에서 보니 뭐 가정이 파탄난 집도 있고 자살기도를 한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데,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이 사회의 시너지가 훨씬 더 많이 나왔을 거예요. 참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. 그렇지만 뭐 제가 어떻게 그런 걸 바꿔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, 그런 것들은 정치권에서 조금 힘을 좀 더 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가정이 행복해야 사회가 행복해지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가장 최소 단위가 가정인 것 같습니다. 가정. 그래서 저는 좋은 집을 지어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 한 십 년간. 솔직한 말로 남아서 여덟 시까지 일하는 거는 다반사였고요. 어, 그, 다만 그런 건 있어요. <coughs> 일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주어진 시간 내에서 막 빨리빨리 로스 없이 쉬는 시간 없이 막 일해주기를 바라는데, 어, 그렇게 집이라는 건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작업을 진행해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. 그런 것들을 모르고 가끔 보면 저한테 짜증내는 건축주들이 있었어요. 어, 뭐 일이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된다. 어, 참 그, 그런 시절도 있었고요. 여러 가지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삼천 프로 빠졌는데, 여하튼 노가다판에서는 정해진 규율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. 현장마다 다 틀리고요. 어, 일곱 시에 시작하는 현장은 그 한 시간 정도 일찍 끝날 거고요. 여덟 시에 시작하는 현장은 다섯 시까지인데 그것도 빨리 끝나는 현장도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 다 틀리고요. 아, 그리고 뭐 임금은 천차만별이 좀 들쭉날쭉한 것 같아요. 한 것 같고, 그 범위 내에서 이제 저희는 근무를 합니다. 근무를 하고 하지만 이제 현장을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작업만 하는 게 아니고 현장 관리하고, 어, 자재 발주하고 도면 그리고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하기 때문에 원래는 현장에 그런 사람 파트별로 다 나눠져 있습니다. 있고 서로 또 상의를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어느 한 사람의 생각으로 할 수 없는 게 작업입니다. 이게 결과물이에요. 그게 다 어떻게 되는지 서로 상의하고 해야 되는데 그거를 혼자 하면 그런 시간들이 많이 단축되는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. 도면까지 혼자 그려서 발주를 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제가 다닌 현장들은 되게 저렴하게 지었는데, 어, 간혹 건축주들 중에, 어, 좀 줄 만큼 주고 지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줄 만큼 다른 사람한테 줘서 그런 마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. 가끔, 예, 그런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이 참 제 입장에서 보면, 음, 통곡할 노릇이지만 많습니다. 상당히. 하고 지금 현재 작업 진행 중에 있고요. 이제 이번 주는 대략 칸막이 작업하고 내부 정리를 좀 해놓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전기 하시는 분들과 스케줄을 조율하고, 어, 다음 공정을 준비하고요. 그리고 이제 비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외부 작업을 조금 손대도 될 것 같고요. 그렇지만 아직도 내부에 할 일은 많이 있습니다. 이게 판넬만 막 뚝딱뚝딱 세워놓고 끝나면 빨리 할 수 있어요. 한 이틀이면 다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콘센트도 이렇게 다 심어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소 중간으로 매립을 시킵니다. 이제 저희 만약에 한 이틀에 이틀, 이, 삼 일에 끝나게 작업을 하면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판넬 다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그라인더로 다 땁니다. 따고 그냥 이렇게 눌러놓고 폼 쏘고 끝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판넬이라는 것은 이 철판이 내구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내구력을 가진 철판을 다 따버리면 당연히 내구력이 아무래도 어, 줄어드는 부분들이 있고요. 바닥 콘센트서부터 해갖고 전부 이제 그런 부분들, 나중에 마감이 나오는 부분들을 다 신경을 쓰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수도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수도도 높이에 맞춰서 고민해서 다 뚫어서 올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더디게 걸립니다. 더디게 걸리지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<coughs> 제가 현장에서 사기만 안 치면 음, 아무 의미 없습니다. 하루 이틀 더 나오는 거 정도는 그 집을 더 꼼꼼히 짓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음, 이제 간혹 보면 내가 일부러 늘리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건 상당히 안 좋은 자세고요. 어, 건축주가 어떠냐에 따라서 일하는 사람의 마음도 틀려집니다. 일하면서 맨날 짜증이 날 수도 있고요. 일하면서 맨날 신날 수도 있고요. 뭐 한 가지라도 창의적으로 생각해서 고민해 줄 수도, 같이 고민해 줄 수도 있는데, 뭐 일하는 사람 바라보는 시각을 어, 저거 그래봐야 용접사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면 그 용접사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? 어, 요즘 세상에 바보는 없어요. 어, 단지 남을 위해 참고 배려할 뿐인데, 그런 부분들을 좀 서로 같이 야, 배려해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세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